맨날 우리가 춥다 춥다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추위를 뚫고 산수유가 지금 필라고 제법 노랗게 올라왔어요. 봄은 거꾸로 매달아도 봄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지금 여기 뭐 풀 같은 게 몇 개 보이죠? 얘들은 보리예요. 제가 지난 가을에 씨앗을 뿌려놨더니 이게 가을에 씨앗 뿌리고 한 개도 안 나가지고, 아, 이거 뭐 또 뭐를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겨울 그 추위 눈 속을 뚫고 이렇게 보리싹이 이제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리는 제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들 먹이로 쓰려고 이렇게 뿌려놨어요. 그래서 이제 얘들이 뭐 자라면은 닭 먹이로 쓸 겁니다. 닭 먹이로. 이 앞에 있는 시커먼 거, 이게 퇴비입니다. 이게 퇴비인데 무슨 퇴비냐 하면은 소거름이에요, 소거름. 그래서 이게 이제 소는 풀을 그 집 같은 이런 풀을 먹기 때문에 뭐라 그러나 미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여건을 만들어 준대요. 그래서 이제 땅에다 유기물을 많이 넣을수록 땅이 기름져지는 거죠. 이걸 뿌려야지 식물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가 지금 제가 밭 한 800평 정도 되는 데다가 이걸 뿌리려고 새 차를 구입해 놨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기계로 가져와서 뿌릴 건데, 이게 한 차당 한 차에 20만 원씩 줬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 뿌리고, 또 비료도 뿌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밭을 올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이제 기반을 만드는 거예요. 잘 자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고 거기에서 좋은 농작물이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요거는 이제 석회고토라 그래가지고, 석회는 이제 칼슘, CA고, 고토는 마그네슘을 고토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성분인데, 얘는 어떤 데 쓰느냐 하면은, 지금 뭐 우리 그 땅이 산성화돼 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pH라 그러죠. pH, 그거는 7이, 숫자상으로 7이 이제 중성인데, 7 이상, 뭐 8, 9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알칼리성 토양이다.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땅이, 이 토지가 거의 다 산성 토양입니다. 그러니까 7보다 낮은 뭐 pH 5, 6, 뭐 심한 데는 pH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식물이 산성을 싫어하는 식물, 대부분은 산성도가 높으면은 식물이 잘 자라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거는 약간 석회고토는 알칼리성이 많습니다. 보면은 알칼리가 51%, 그 다음에 가용성 고토, 이게 다시 말하면 마그네슘인데 이게 14% 이렇게 이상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비료는 토지를 산성 토양을 중성으로 다시 알칼리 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새로 이제 밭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게 꼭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와 보니까 시골에는 이 흙을 파가지고 농업기술센터라는 곳에 가져가면은 그 성분을 이 당신 밭에 논에 산성도가 얼마고 뭐 유기질이 얼마고 또 뭐 인은 얼마고 가리가 얼마고 이런 걸 다 분석을 해가지고 비료는 어떤 어떤 비료를 쓰세요 하고 하는 거는 처방전을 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 석회고토를 뿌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석회고토 뿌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그 유기질 비료, 그러니까 유기물이 포함되어 있는 비료, 다시 말하면 이제 퇴비 종류를 또 뿌릴 거예요.
이거는 복합 비료인데, 이 복합 비료라는 거는 여기 설명서에 나와 있다시피 성분이 질소, 인산, 가리 이래 가지고 이게 이제 그 비료의 3요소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기 중에 가장 많은 질소, 이 질소가 있어야지 식물이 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잎이 자라고 줄기가 자라고 이러면 질소가 꼭 필요하고, 또 그 질소가 막 혼자 뛰어가는 거를 약간 잡아주는 성분이 인산 성분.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그 열매를 맺고 뭐 이러는 쪽은 이제 칼리라고 하는데, 그 K, 원소기호로 K죠, K. 그러면 이거를 왜 지금 이 비료를 여기 갖다 놨느냐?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밭에다가 이제 이 비료를 뿌리고 이거를 갈을 거예요. 갈아 가지고 이 비료 성분이 땅속에 이제 들어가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이 질소 성분은 그냥 이렇게 대기 중에 놔두면은 다 날라가 버리고 비료의 효과가 없어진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는 밭을 갈기 직전에, 밭도 이제 그 옛날에는 뭐 소달구지가 뭐 소로 갈고 이랬지만 지금은 이제 전부 다 트랙터가 갑니다. 갈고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고르고 이런 작업을 이제 트랙터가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이 2월 23일인데 또 이제 곧 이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올해 농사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준비 단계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봤습니다.